가고파 이은상. 내 고향 남쪽 바다 그 파란 물 눈에 보이네. 꿈엔들 잊으리요 그 잔잔한 고향 바다. 지금도 그 물새들 나르리 가고파라 가고파. 어릴 제 같이 놀던 그 동무들 그리워라. 어디 간들 잊으리요 그 뛰놀던 고향 동무. 오늘은 다 무얼 하는고 보고파라 보고파. 그 물새 그 동무들 고향에 다 있는데 나는 왜 어이타가 떠나 살게 되었는고. 온갖 것 다 뿌리치고 돌아갈까 돌아가. 가서 한데 얼려 옛날같이 살고 지고 내 마음 색동옷 입혀 웃고 웃고 지내고저 그날 그 눈물 없던 때를 찾아가자 찾아가. 물나면 모래판에서 가재 거이랑 달음질하고 물들면 배짱에 누워 별해다 잠들었지. 세상 일 모르던 날이 그리워라 그리워. 여기 물어보고 저기 가 알아보나 내 몫엔 즐거움은 아무데도 없는 것을 두고 온 보금자리에 가 안기자 가 안겨. 처자들 어미 되고 동자들 아비 된 사이 인생에 가는 길이 나뉘어 이렇구나. 잃어진 내 기쁨의 길이 아까워라 아까워. 일하여 시름없고 단잠들어 죄 없는 몸이 그 바다 물소리를 밤낮에 듣는구나. 벗들아 너희는 복된 자다. 부러워라 부러워.
옛 동무 노젓는 배에 얻어 올라 치를 잡고 한바다 물을 따라 남영들명 살까이나 맞잡고 그물 던지며 노래하자 노래해. 거기 아침은 오고 거기 석양은 져도 찬 얼음 센 바람은 들지 못하는 그 나라로 돌아가 알몸으로 살 거니야. 깨끗이도 깨끗이.